우리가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항상 신봉되었던 아파트죠. 아파트 시장 그리고 주택 시장 중에 또 뭐 다세대 주택, 단독주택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파트 시장이 많이 활성화되고 가격이 많이 오르면 가격, 뭐 부동산 규제도 생기겠지만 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내 집, 내가 살고 있는 집 하나는 아파트 갖고 가야 되겠지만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는 재개발 투자가 또 한 몫을 하겠죠. 그런데 막상 이게 제 아파트만 사고 팔고 하셨던 분들은 재개발 투자를 하게 되면 먼저 겁부터 나고 잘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지금과 같이 이렇게 보유세가 높은 시기에 그리고 또 아파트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나의 자녀들, 우리 자녀들 뭔가 내 집 마련해주기에는 아파트 목돈 가지고 사기 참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재개발 투자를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요즘 재개발에 대한 투자가 좀 많이 관심을 끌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요즘과 같은 시기에는 재개발을 좀 투자하되 좀 쉽게 하라. 그리고 재개발 두려워하지 마시고 알면 가장 투자하기 쉬운 세계가 재개발이니까 너무 일률 편향적으로 아파트에 투자를 하면서 너무 많은 부담 그리고 지치는 투자하지 마시고 재개발 투자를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가성비 높은 재개발 투자법이라는 부분 제목을 가지고 한번 강의를 할까 합니다. 재개발이라고 하는 부분은 결국은 헌집이죠. 노후 주거지, 노후 주거지의 헌집, 낡은 집이죠. 헌집을 부셔서 새 아파트로 만드는 과정이죠. 노후 주거지에 아파트를 하다면 아무래도 아파트는 고가이고 노후 주거지에 있는 주택들의 가격이 쌉니다. 그래서 싸게 사서 나중에 아파트 짓고 추가 부담금 내서 정말 좋은, 좀 살기 좋은 그러한 지역으로 바뀌는, 탈바꿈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많이 오르고, 최근 서울 25개 구를 보면은 아현 뉴타운, 북아현 뉴타운, 그리고 또 뭐 한남 뉴타운, 그다음에 뭐 그 노량진 뉴타운, 신길 뉴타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로 지어진 곳은 새로운 학군도 생기고 편의시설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가격이 과거에 생각할 수 없을 정도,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많이 올랐고, 또 좋은 지역들은 재개발이 정비구역 지정이 돼서 진행하는 곳들은 빌라조차도 뭐 가격이 10억 단위가 넘어가는 곳들이 많이 있지요. 그래도 투자를 하고 나면 아파트가 다 지어지면 가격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투자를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재개발 투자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불안하고 안 해본 거에 대한, 경험을 안 해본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데, 사실 재개발 투자는 안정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특히 서울이라고 하는 지역, 서울에서의 재개발 투자는 매우 안정적이다. 많은 사람들은 재개발 투자하고 하면 리스크가 있지 않나, 위험 부담이 많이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사실은 리스크 제로, 리스크 프리 정도의 세계라고 볼 수 있겠고, 정말 또 재개발 재건축하는데 함부로 사람들도 살지도 않는 동네, 그리고 인구가 줄어들거나 행정도시가 없어지거나 학교도 없어지는 동네 가서 재개발한다고 해가지고 세월, 허송세월 낭비해가지고 굉장히 괴로운 경험을 했던 분들이 꼭 서울 가지고 비교한다라는 건 이건 좀 맞지 않는 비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재개발 투자에 대한 안정성이 좀 높고, 그리고 재개발 투자는 매우 가성비가 높습니다. 특히 서울과 같이 아파트가 비싼 동네에 아파트 하나 사고 여유자금 있다고 아파트 전세 갭 투자 하나 해놓으면 가장 두려운 게 뭐죠? 종부세 폭탄 맞는 부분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이 주택자가 가지고 이 주택자 이상이 갖고 가는 양도세 부담으로 나중에 또 팔 수도 없는 그러한 상황에 빠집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파트 하나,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 하나만은 똘똘한 한 채를 가지고 가져가되 나머지 아파트는 이런 부담들이 있으니까 매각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재개발 투자를 하는 것도 굉장히 좋다. 그래서 좋은 부분은 한번 세 가지, 한 네 가지 큰 것만 굵직하게 맞아보면요. 재개발은 가격 하락의 위험성이 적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아예 가격 하락성이 아예 없다고 봐도 됩니다. 단 재개발이 확실히 진행된다는 전제에서 가다가 재개발한다고 그래가지고 또 주민들의 갈등과 싸움을 해서 해제가 되지 않습니까? 해제가 되면 가격 하락됩니다. 다만 해제가 됐다가 다시 또 언젠가 되면 가격이 오르죠. 그런 대표적인 데가 그 저쪽에 보면은 증산 4구역, 증산 4구역, 그 다음에 저쪽에 마포 염리동 쪽에 보면 염리 4구역, 염리 5구역, 또 신길뉴타운에 보면 신길 2구역, 해제가 돼가지고 한 해제됐던 기간 동안 가격이 하락도 있었고 거래가 없다가 다시 재지정되면서 가격이 2배, 3배 가격이 올랐죠. 그런 대표적인 데가 또 성남 같은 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해제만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즉 정비사업, 그러니까 재개발 사업이 확실히 진행된다고 한다면 위험성이 1도 없다. 그래서 이 재개발 투자가 좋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두 번째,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파트 두 채 갖고 있으면, 두 채, 세 채 갖고 있으면 보유세, 재산세와 또 종부세 이 부분 때문에 너무 많이 힘들죠. 매년 나가는 돈이 많고 유지비용이 많이 힘드는데, 이 재개발 투자의 지분들은 공시지가 가격이 공시, 우리 종부세와 재산세의 기준이 되는 이 공시 가격들이 낮기 때문에 재산세와 종부세 부담이 적다. 상당히 차이나게 좀 적다는 걸 느낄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요즘 자녀들 내 집 마련 많이 하기 힘들죠. 이제는 웬만큼 직장 다녀서 저축을 해가지고 내 집 마련하는 건 매우 힘듭니다. 그래서 직장을 다니거나 또는 어렸을 때 이 조그만한 예정지라든가 또는 자녀가 직장을 가면은 진행될 직전의 지역들을 사가지고 자녀에게 증여를 하거나 또는 현금 증여를 해서 자녀의 이름으로 사는 방법도 매우 좋죠. 그래서 자녀 증여가 용이하다. 왜? 금액이 적게 들어가니까. 우리가 증여를 하려면은 가장 문제가 뭐죠? 증여세 문제가 있겠죠. 그 다음에 취득세 문제가 있겠고, 그 다음에 또 부담부 증여할 때는 양도세 부분이 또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들이 내가 만약에 아파트 하나를 미리 앞으로 5년 후, 10년 후 장가가고 또는 뭐 결혼할 때 대비해서 하나를 사주려고 했더니 아파트를 사주려고 하니까 보유세도 부담도 많지만 또 이렇게 작은 부담이 많단 말이에요. 이럴 경우에는 좀 예정지 같은 데다가 작은 지분 뭐 한 1억이라도 투자를 해서 사두시면 나중에 3, 4년, 4, 5년 지나가면서 이 재개발 또는 지역 단독주택 재건축 이런 또 형태로 가져서 가격이 많이 오르지요. 이러한 지역이 서울에는 여전히 많이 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지금 서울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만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단독주택 또는 빌라촌 그리고 뭐 원룸, 투룸 이런 형태로 많이 형성돼 있어서 노후된 주거지가 많고, 지금 현재 뭐 예를 들어서 노후도가 20%짜리인 지역도 있겠고 노후도가 80%인 지역이지만 아직 정비구역이 지정되지 않아서 재개발이 진행되지 않은 경우도 많이 있다. 그래서 그런 똘똘한 지역들을 찾아가지고 자녀분들한테 소액을 현금 증여를 해서 자녀의 명의로 사게 해서, 그리고 어느 정도 일정한 기간이 나면 아파트가 만들어지면 서울에 정말 깨끗하고 좋은 그런 아파트를 하나 마련할 수 있는 것도 기회를 만들어주는 것도 좋겠다. 네 번째는 만약에 자녀들이 너무 어려서 나중에 크면 좀 증여를 19세가 넘어서 증여하겠다 이런 분들은 재개발 지분을 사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이 가능하다. 내가 갖고 있는 주거지역, 거주주택 비과세를 계속 유지하고 싶은데 집을 하나 더 살려고 하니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양도세가 없어질 것 같으니까 자녀분들이 클 때를 대비해서 빌라라든가 자그마한 원룸이라도 하나 사가지고 나중에 아파트 된다고 할 때 그때 자녀분들이 참 성장을 하고 돈을 벌면 자녀분들이 부모한테 돈을 직접 주고 사가든 아니면 증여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이 가능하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우리가 주택임대사업자 등록할 수 없는 것은 아파트죠. 아파트는 아예 법적으로 임대사업자 등록을 할 수 없지만 여전히 다세대 주택과 주택은 주택임대사업자가 가능하고 대부분의 재개발은 거의 단독주택 또는 다세대 주택 그리고 연립주택으로 형성돼 있기 때문에 임대사업자 등록이 가능하다. 그리고 재개발 투자에서의 안정성은 이 그래프를 보시면 알 수 있는데 보통 우리가 아파트의 가격은 오르내릴 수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아파트는 내가 사고 팔고 하는 부분들이 바로 현금화가 되고 현금을 투입을 해야 되죠. 내가 매입 시점에서 만약에 5억을 투자했다고 한다면 5억 주고 샀다면 5억이 10억이 되면 내 돈이 10억이 되는 건데 다시 가격이 8억으로 떨어지면 2억이 손실이 나는 거죠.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는 걸 눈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요즘과 같이 특히 내년 5월 9일까지는 아파트 가격이 좀 내릴 걸로 보이는데 아마 다주택자들의 투매 현상이 좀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이때는 가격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재개발 지분은 작은 평수로 이루어져 있고 아파트가 된다라는 보장이 있다라고 한다면 가격이 이 재개발 지분들은 가격이 이렇게 안 오르다가 오르지 않다가 정비구역이 지정되면 단계별로 오르죠. 예를 들어서 정비구역 지정 시에 오르고 조합 인가 시에 오르고 사업 시에 인가 시에 오르고 관리처분 시에 오르고 공사하고 입주할 때 오르고 또 이렇게 오르게 되는데, 만약에 아파트 가격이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10%, 만약에 아파트 가격이 10% 떨어져 하락했다고 할게요. 그러면 재건축으로 지어진 아파트의 목표 가격도 10%가 떨어지겠죠. 이렇게 파란 선처럼 떨어지는데 나는 현재 여기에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가격이 떨어진다고 하면 나의 가격은, 나의 아파트 나의 목표가는 이렇게 높게 가려다가 10% 정도 떨어져서 목표가가 형성이 되겠죠. 그래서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파트처럼 현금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목표 가격이 하락하는 현상인데, 아파트로 지어지는 사업이 계속 진행된다라면 목표가는 하락은 하지만 결국은 가격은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오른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 다음 사업이 진행할 때마다 단계별로 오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가격이 항상 조금 덜 올라서 그렇지 계속 오른다. 그래서 이 재개발 투자를 했을 때 사업이 확실히 간다로 한다라면 가성비가 높은 안정성이 있는 투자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아파트를 우리가 보통 재개발이 진행되면은 바로 진행되는 것이 아니고 작게는 5년, 많게는 15년씩 걸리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아이가 어릴 때는 좀 재개발 속도가 좀 늦은 지역에 사줘가지고 장기간에 걸쳐서 여기 보시고, 또 아이가 커가지고 아파트 들 때쯤 또 경기가 다 풀려가지고 가격이 많이 오를 때 기존의 아파트는 오른다 하더라도 이 새로 진 아파트는 기존 아파트 새 거기 때문에 더 많이 오르겠죠. 그때 당시에 가면은 더 좋은 자재와 더 좋은 옵션들, 그리고 더 좋은 주차장 시설도 만들어지기 때문에 더 많이 오르겠죠. 그래서 이 기다리는 기간이 헛되지 않는 시간이다라는 걸 아셨으면 좋겠고, 항상 이 재개발이라고 하는 부분들, 특히 진행하시는 거기 조합원들도 보시면 분쟁이 좀 많아가지고 막 불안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의 재개발 사회, 재개발 재건축 사회에 분쟁이 없던 사례는 1도 없다.
그리고 분쟁도 때로는 건전하다. 그만큼 분쟁이 많고 비대위가 있다라는 것은 조합이 운영이 그만큼 투명하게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즘은 재개발, 재건축 이런 부분들이 서울시의 클린업 시스템에 다 올라가기 때문에 이 되도록이면 뭐 어느 정도 다 완전히 100%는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이 재개발, 재건축 사업들의 투명성이 많이 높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이 비대위와 또 이런 분쟁을 통해서 좀 더 이 사업을 안정성이 가져가기 위해서 비리의 행함도 많이 줄었고, 이제 물론 도덕적인 부분들도 많이 필요한 시기 사이긴 하느나 이제는 어느 정도 믿어도 된다, 재개발 투자에 있어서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 재개발 투자에서 어떻게 해야만 가장 나한테 효과적인 투자를 할 수 있냐, 이 투자법을 봤을 때는요, 만약에 나의 자녀들이 나이가 어리다, 그렇다, 그리고 어리고 소액만을 가지고 좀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 정비구역 지정 전 예정지를 중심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정지도 5년 후에 재개발할 때가 있고 10년 후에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송파 같은 데 같은 경우는 10년, 15년 후에 재개발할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가격이 지금은 싸죠. 건물의 상태가 비교적 새 건물이기 때문에 가격도 싸면서 전세값이 높으니까 투자금이 덜 들어가요. 이런 아이들의 경우는 어린 자녀들에게 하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자녀분들이 대학생이고 직장을 다닌다 그러면 5년 정도 후 10년 자녀가 결혼해서 손주를 볼 때쯤, 초등학교 들어갈 때쯤 해서 유치원에 가려면 한 7, 8년에서 10년 내다봤을 땐 한 정비구역 전 한 3년에서 5년 전 정비구역 지정이 되면 가격이 껑충 뛰니까 지정 전에 한 뭐 2억에서 3억 정도 투자를 해가지고 간다라고 한다면, 만약에 사가지고 딱 뭐 예를 들어서 노후도, 지역 노후도, 지역의 평균 노후도가 67% 이상이면 되는데, 만약에 지금 노후도가 30%인데 5년 후에 노후도가 70%로 될 것 같다. 그러면은 이런 데는 투자를 하셔가지고 한 2, 3년 있다가 정비구역 지정이 되면 내가 산 금액보다 2배 정도 오르면서 시작해서 조합 인가나고 사업시행 인가나고 입주하고 이렇게 해서 아파트 하나 만들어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투자를 할 때 무조건 대지 지분이 커야 된다. 대지 지분이 크고 그다음에 사업이 무조건 빨리 가면 좋다. 이런 개념으로 하지 마시고 재개발 지역을 할 때 먼저 가장 중요한 게 위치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서울은 시골이 아니에요. 지방이 아니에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대규모 아파트만 찾으시는데 그럴 필요가 없다. 서울 전체적으로는 지하철과 편의시설, 병원, 학교 이런 부분이 잘 돼 있고 주변에 아파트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편의시설들은 다 거의 구축됐다고 보시고요. 그냥 그 노후된 주택가에서 단 뭐 150세대, 200세대만 아파트가 만들어진다 하더라도 가격은 자기가 생각한 것보다 많이 오릅니다. 예를 들어서 단지 규모가 많이 크다. 그리고 아파트 사업이 정말 빨리 진행될 것 같다. 그럼 들어가는 돈이 예를 들어서 8억이 들어가요. 그러면 내가 재개발했을 때 오르는 돈이 5억이에요. 그러면 이것은 100%가 안 벌리지만 어떤 지역에 갔더니 200세대밖에 짓지 않더라도 들어가는 돈이 2억인데 지어지고 났더니 5억이 올랐어요. 그럼 이것은 250%가 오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성비를 따져가면서 계산을 해라. 그래서 우리 보통 보면 무조건 뭐 대지 지분 큰 거 사는 게 좋다 막 이렇게 그게 아니고요. 대지 지분은 아무리 작아도 25평은 받습니다. 재개발에서는. 그리고 대지 지분이 없고 주택, 우리가 뚜껑이라고 하죠. 뭐 예를 들어서 시유지의 땅을 갖고 있는 땅 위에 주택만 있어도 아파트 입주권은 나온다. 그래서 입주권을 받는 중심으로 가고요. 만약에 이렇게 예정지 단계에서 가격이 막 오르면은요, 정말로 우리 식구가 많아서 나는 좀 큰 아파트를 받기 위해서 큰 지분을 할 거야 한다고 한다면 사업 시행 인가 후에 해도 늦지가 않다. 그래서 미리 큰 목돈 있으면 좋겠지만 목돈 들어가지고 하지 마시고 적은 돈을 투자해서 나중에 사업시행가한테 다른 데서 번 거, 편하게 산 거 이런 걸 가지고 그걸 팔아서 합쳐서 여기 큰 평수로 갈아타는 게 좋겠다. 그래서 이 재개발 투자를 할 때는 항상 다른 거에 비해서 가성비가 높은 쪽으로 선택하는 게 좋고요. 가급적이면 매매가는 낮게 전세가는 높게 해서 적은 투자하는 게 더 중요한 건데 무조건 대지집은 큰 거, 큰 차이가 없더라. 그래서 그러한 그 말, 괜히 말에 휩쓸리지 말고 가성비가 높고 나에게 비용이 덜 들어가면서 나에게 적합한 투자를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재개발하면 가장 무서운 게 현금 청산 문제가 나옵니다. 대부분 현금 청산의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권리 산정 기준일 이후에 샀을 때 현금 청산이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는데 큰 걸로 보면은요. 현금 청산 기준은 권리 산정 기준이라는 게 있는데 예를 들어서 3080 공공개발은 공공개발하겠다고 모집 공고가 난 날이 권리산정 기준이래요. 이때는 신축도 사서 안 되고 구축도 사도 안 되고 뭣도 거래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공공개발은 그냥 현금 청산이 된다. 그 이후에 거래되는 건. 하지만 공공 서울시에 이제 뭐 올 4월 내년 4월까지인가 뭐 해서 이제 4차인가 5차인가 하고 나면 3089 공공개발은 없고 민간 주도로 다 다시 바뀔 거라고 하는데, 민간 개발 방식은 도정법에 의한 재개발 뭐 똑같은 거죠. 신속통합기획 뭐 신속통합기획에 의한 재개발, 가로주택 사업에 의한 재개발 이런 게 있는데, 신속통합기획은 그 지정일 기준으로 토지거래 하라 받고 그다음에 권리산정 기준이 정해지거든요. 이때는 이 날짜가 정해지기 전까지는 신축 사도 되고, 신축 사는 게 더 낫겠죠. 신축 사가지고 깨끗하니까 전세가 높으니까 돈 덜 들어가죠. 그리고 가로주택 사업은 조합 인가일이 권리산정일 기준이 되는 거죠. 그러나 민간 재개발은 언제든지 사고 팔 수가 있는데요. 권리산정일 기준 이후로 현금청산 되는 것이 아니라 관리처분 기준이라는 거죠. 재건축은 조합 인가 기준이고요. 재개발은 관리처분 기준입니다. 그리고 뭐 역세권 개발 이런 것들은 역세권 개발은 정비구역 지정일이 권리산정 기준일인데, 우리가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것은 권리산정 기준일이 무조건 현금청산일이 아니고 각각 따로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거래를 할 때 이 거래를 할 때 조합에다가 그냥 물어보면 이 거래를 했을 때 현금 청산입니까 아닙니까 물어보면 바로 답변을 해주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재개발 투자해서 적은 돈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고, 그리고 적은 돈 투자해서 내가 갖고 있는 보유세 부담, 재산세, 종부세 부담 드리면서 가성비 높은 투자를 해서 자녀들, 우리 또 나 자신도 좋은 집으로 갈아타고 싶을 수가 있겠죠, 미래에. 그리고 또 우리 자녀분들에게 내 집 마련 해주는 것도 매우 귀중한 하나의 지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아파트가 많이 올랐을 때는 재개발 투자가 효과적인 투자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